율법을 왜 주셨냐? 율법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죄인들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그래서 죄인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율법이 주어졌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율법이 간음하지 말라 하고 말하지 않았으면 간음이 죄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 하고 율법이 말하지 않았으면 내가 살인이 죄라는 걸 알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깨닫게 하도록 하나님이 율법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명기한 이와 같은 법을 줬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들로는 어떤 육체도 그분의 눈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없다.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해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율법에 의해서는 죄를 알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듯이 율법은 거울과 같다, 그 얘기입니다. 제가 거울 앞에 섰어요. 이 거울 앞에 서서 지저분한 게 있다는 걸 내가 알아요. 그게 율법이 보여주는 거니까. 근데 결코 이 거울이 이 지저분한 걸 제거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비누가 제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누가 있어야 제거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가 있어야 그게 제거가 되지. 거울 앞에 서서 내가 죄가 있구나 하고 거울을 암만 천만 년을 쳐다봐도 절대 죄가 없어지지 않는다. 그게 율법이 하는 겁니다.